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풍도 지나가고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리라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어민이 가져야 할 참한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남도 공주시 유구읍 명곡리 산이 되겠습니다. 평수는 만 천구십구 평입니다. 경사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북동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먼저 한 가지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 본, 본 토지는 두 필지입니다. 일 번 토지 한 필지, 이 번 토지 한 필지 붙어 있습니다. 옆에 삼 번, 삼 번은 이천십 년도에 평당 이만 원에 거래가 된 것입니다. 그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예, 앞에 보이는 산입니다. 임업용 산지, 예, 지금 별장 집 한 채 보이시죠? 이 층으로 지어 집, 저 뒤편부터 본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 인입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일반인들이 개발할 수 있는 준보전산지, 준보전산지가 천육백육십 평이 있습니다. 또 일반인들이 개발할 수 없는, 개발할 수 없는 또 임업용 산지, 임업용 산지가 나머지 임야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굴참나무, 참나무, 소나무, 또 상수리나무가 분포가 되어 있고요. 지금 들어오는 길을 지금 살펴보고 계십니다. 예, 길은 두 갈래로 있습니다. 조금 멀리서 들어오는 길부터 한 번 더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예, 도로, 도로를 따라서 시멘트 도로 있죠. 자, 따라서 들어가면 저 안에, 예, 우측, 우측 푸른색 지붕 뒤로 보이는 임야하고 이 층 구조로 된 별장 뒷부분, 예, 좀, 예, 그 부분이 전부 다, 아, 오늘의, 예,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삼 번 부분 바로 옆에 있는 저 산은, 어, 지금으로부터 한 십삼 년 전에 평당 이만 원 주고 매입한, 예, 산이 되겠습니다. 바로 붙어있는, 예, 저희 산은 어떨까요? 저희 산은 평당, 예, 약 만 삼천구백 원 정도 칩니다. 절반 값 정도뿐이 안 되죠. 좀 위성으로 사진의 모양새를 한번 시뮬레이션식으로 돌려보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보존산지와, 예, 준보존산지와 임업산지 구분입니다. 깜빡깜빡거리는 저 어두운 부분이 전부 다 준보존산지 천육백육십 평에 속합니다.
예, 보통 일반인들은 예, 준보전 산지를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임업용 산지는 어떤 분이 개발 가능할까요? 예, 잘 아시겠지만은 임업인, 농업인이 가능합니다. 또 최근에는 그 공인용 산지도 뭐 법이 개정이 돼 갖고 개정이 되면서 농업인에만 가능하던 신축 농업인에만 가능하던 육백육십 제곱미터 미만의 주택도 가능합니다. 예, 요새는 또 농업인 증빙자료가 필요하죠. 농지원부는 보통 농업경영체 등록, 어, 임업경영체 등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부터 개정된 농지법에 따라서 농지원부가 폐쇄되고 농지대장으로 바뀌어 돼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더 또 그 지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예, 충청남도 공주시 유구읍 예, 임야, 임야 만천구십구 평 공시지가 엄청 많이 나갑니다. 공시지가만 해도 약 일억 사천만 원 나갑니다. 엄청 많이 나가는 이런 임야 상당히 주위 시세보다 한 절반 가격 쌉니다. 예, 몽땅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임야입니다. 그 사이에는, 사이에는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천 사이에는 천이 흐르는데, 어, 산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연결하기 위해서는, 예, 천 조명 허가를 받아서, 허가를 받아서 다리를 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성으로 보자면은 여기에는, 어, 골짜기 골이 참 많습니다. 저도 이렇게 골 많은 건 처음 봅니다만은 그래도 산은 나지막하이 보통 일반적인 임야 경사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향은 북동향입니다. 예, 상수리나무, 소나무, 굴참나무가, 어, 예, 수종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 또 옆에는 명곡저수지, 명곡저수지도 있고요. 또 여기는, 예, 보기 드물게 낚시터도 있습니다. 한 번 더 시뮬레이션으로, 예, 땅의 위치를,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포함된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 또 준보전산지입니다. 예, 위로는 천안시, 예산군, 홍성군이 있고요. 세종시도 가깝고 대전시도 가깝습니다. 임야 만, 만천구십구 평, 예, 공시지가 수준입니다. 예, 매매가는 몽땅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예, 급매매합니다. 이런 물건 매입하셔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